안녕하십니까. 낚시 리뷰하는 밍스타입니다. 벌써 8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8월도 한 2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서해 선상 낚시 중 가장 인기가 많은 쭈꾸미 낚시가 9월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9월을 기다리고 계시면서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의 채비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개인적으로 쭈꾸미 갑오징어의 채비 시장이죠. 그러니까 낚시용품 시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그 이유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상술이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색깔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타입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매년마다 새로운 채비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쉽게 잡을 수 있는 낚시고 인기가 많고 하니까 쉽게 말해서 돈이죠. 돈벌이죠. 돈벌이가 된다는 얘기죠. 매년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칫하다간 정말 계속 사다 보면 정말 채비만 엄청 많이 구매를 할 경우가 생깁니다. 제가 그렇습니다. <laughs> 저도 낚시계 대표 호구 낚시꾼이기 때문에 좋다고 하는 건 다 사봐요. 왜냐면 배 위에서 후회하긴 늦으니까. 그래서 다 사보는데, 그만큼 제가 여러 가지 제품을 써보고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하나 남겨볼까 합니다. 우선 쭈꾸미 낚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이런 에기를 사용하는 경우와 이렇게 생긴 애자를 이용하는 방법, 에기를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대표적으로요. 그래서 이 모양이 달라진다던가 색깔이 달라진다던가 아니면 축광이 다르다던가 재질이 다르다던가 이런 걸로 이제 상품들이 많이 나뉘게 되죠. 굉장히 많습니다. 색깔이 엄청 엄청 많죠. 그 중에서도 작년에 조금 새롭게 나왔는데 좀 인기가 많았던 첫 번째가 바로 토성채비라는 겁니다. 토성채비가 뭐냐면, 지금 이렇게 애자가 있으면 애자가 이제 쭈꾸미 모양처럼 생겨가지고 쭈꾸미 근처에 오면 쭈꾸미가 이렇게 공격을 하거든요. 그런 자연 습성을 이용해서 이제 쭈꾸미를 낚는 채비인데, 토성채비라는 게 뭐냐면 여기에다가 지렁입니다. 이거 지렁. <laughs> 네, 꿈틀이를 준비했습니다. 지렁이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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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주는 거예요. 지금은 바늘에 걸진 않았지만 실제로는 바늘에 걸어서 이런 식으로 토성의 고리처럼 이렇게 지렁이를 꿰어준다고 해서 토성채비라고 불렀습니다. 이 채비가 재작년부터 유튜브에 많이 나오고, 그리고 주변에서 이 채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조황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똑같습니다. 이 생미끼 채비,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의 생미끼 채비의 장점은 그냥 애자를 쓰는 것보다 이렇게 지렁이가 한 박 이렇게 있으면 쭈꾸미가 이 위에서 오래 머물러 있어요. 왜냐하면 지렁이를 빨아 먹어야 되니까, 지렁이를 먹어야 되니까 이 위에서 오래 끈적하게 남아 있는 게 장점이었죠. 그래서 요 채비, 토성 채비가 작년, 재작년에 꽤 핫했고 많이들 사용하셨고, 그리고 기본 조과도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 재작년에 인기가 있었던 두 번째 채비는 바로 쭈봉이라는 채비예요. 쭈봉. 쭈봉 들어보셨나요? 뽕돌에다가 가운데에 지금 여기에 고리가 있는 부분에 드릴 작업을 해서 가운데를 뚫어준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다는 거예요. 애자처럼. 그래서 애자를 직접 다이하는 거였는데, 이게 작년에 상표, 제가 뭐 광고를 받은 것도 아니고 아무 관련이 없는 소비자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쭈킬이라는 브랜드가 새롭게 만든 제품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요거죠, 요거. 요런 제품. 요런 제품을 만들어서 뭐 어떤 분들은 이제 아까 요런 뽕돌에다가 드릴 작업을 직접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게 이렇게 이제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 애자보다 훨씬 바늘수도 많고, 그 다음 바늘도 좀 좋은 바늘 또 쓰고, 기존의 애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무게 조절이 안 됐거든요. 무게 다양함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만약에 물살이 빠르다 그러면 요 밑에 있는 고리 있죠. 요 밑에 있는 고리. 밑에 있는 고리에다가 요런 추가 뽕돌을 달아줘야만 했어요. 그러면 이제 밑에 내려앉으면 좀 부자연스럽겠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쭈킬 같은 경우에는 기성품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숫자 보이시죠? 숫자? 뽕돌 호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원하는 뽕돌을 다양하게 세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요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과메기 채비입니다. 이것도 생미끼 채비랑 똑같은 맥락인데 이번에는 애자가 아니라 에기에다가 과메기를 세팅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여긴가요? 여기에다가 그 작년에 찍었던 과메기 에기에 대해서 좀 올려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기존 에기에다가 위에 이제 과메기를 요렇게 올려서 여기 타이랩을 묶는 거죠. 타이를 묶어 가지고 에기 위에다가 과메기를 이렇게 달아놓는 방법이 있죠. 과메기가 아니어도요, 오징어를 쓰는 분들도 계셨고 뭐 육포를 쓰는 분들도 계셨고 한데 저는 과메기를 썼었어요. 이게 근데 생미끼 채비의 맥락인 것 같아요. 조금 이렇게 에기가 유영하고 있을 때 쭈꾸미가 올라와서 없을 때 올라왔다가 이거 먹이가 아니네? 하고 날아가는 시간이랑 이 위에 생미끼 뭐 지렁, 뭐 오징어든 과메기든 달아서 이 위에 쭈꾸미가 올라가서 머물러 있는 시간이 좀 다르다는 거죠. 생미끼가 있으면 조금 더 머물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초보자가 느낄 때 무게감을 확실히 느낄 수 있게끔 하는 채비였어요. 좀 올라타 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기회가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쭈꾸미 낚시가 어떻게 보면 나눠먹기 싸움이거든요. 밑에 깔려있는 쭈꾸미들은 항정적인데 배 위에서 한 20개 채비가 내려가잖아요. 그때 이제 색상이나 축광이나 움직임으로 어필을 해야 되는데, 생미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퍼져나가는 냄새가 있을 거고, 특히 과메기 같은 경우에는 그 기름이 엄청 날 테니까 좀 더 쭈꾸미를 유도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었죠. 그래서 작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채비로 장원도 한번 해봤고 좀 많이 재미를 봤었던, 하지만 이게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조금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방법이긴 합니다. 그럼 작년에 밍스타가 좀 재미를 봤던 애들은 뭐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색상. 근처에 있는 낚시방을 다 돌아봤습니다. 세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세 가지.